네, 안녕하세요. 조선주 유튜버 최정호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저를 한 달 동안 열심히 일한 저를 위해서, 예, 하나, 예, 장난감 총을 구매했습니다. 자, 네. 가격은 한 5만원 이상 되고요. 예, 그냥 뭐 가차없이 일시불로 그냥 바로 카드 긁었습니다. 네. 자, 총, 예. 자, 보십시오. 대한민국군 제식소총, 예, K2. 네, 자. 자, 네, 이거 저, 네, 총탄은 저 옆으로 빼고요. 그리고 지금 개봉할 텐데, 자, 개봉하는 게 이렇게 나왔네요. 네, 뭐 설명서 있고, 자, 네, 이게 총탄, 예, 뭐 이런 거 뭐, 응? 카드 같은 거, 자, 이렇게 총, 이야, 제가 꺼내 보도록, 예, 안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보세요. 이렇습니다. 네. 와, 진짜 총하고 뭐 다름없네. 사이즈도 비슷하고. 아, 제가 왜 이거 샀냐면, 아, 제가 군대 갔어야 하는데 군대 못 간 한이라도 풀려고, 예, 이거 총 하나 장만했습니다. 네. 5만원, 예, 5만원이면 살 수 있습니다. 네. 아, 보십시오, 이거. 응? 와, 응? 자, 이렇게 여기 건전지 걷어야 된다는데, 자, 건전지를 한번 걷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전지. <laughs> 자, 이제 건전지도 였고, 한번, 네, 저, 예, 총탄에 비비탄 총알을 걷어 열려고 합니다. 예, 한번 기다려 볼게요.
되지 않도록 내에서 지켜주고
네, 총탄 구멍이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넣습니다.
비려고 합니다.
자, 야, 이렇게 여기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의무대로 착용해 주시기 자신과 이웃을
네, 일단 모르니까 이빠이 이어봤습니다. 네, 자, 한번 자차해 볼까요? 예. 네, K2 영상, 네, 여기까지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중에 제가 사격하는 모습까지, 네, 영상 촬영할 테니까, 네, 기대해 주시고요. 네. 자, 네, 이 영상 여기까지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